네, 안녕하세요. 하루 오 분 성장하기 프로젝트 디렉터 야금입니다. 어, 이제부터 유튜브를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 와. 어, 사실 오늘 영상은 그냥 이제 인사하러 왔어요. 그리고 또 제 유튜브의 이제 철학도 조금 담아가지고, 어, 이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그냥 이건 나중에 이제 좀 시간이 지났을 때, 아, 처음 시작할 때 이런 마음으로 시작을 했었구나 하면서 뭐 이불킥 몇 번 하려고 만드는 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뭐 사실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제 하루에 여덟 시간에서 한 열 시간 정도를 직장 또는 개인 업에 이제 쏟아붓고 있는 현실인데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그중 많은 사람들이 매일 이렇게 반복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 안에서도 일의 의미를 찾으시고 계속 나아가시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 반면에 그냥 매일 하루하루를 그냥 흘려보내는 이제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어, 그리고 누구나 사실 멋있어지고 한 성장하고 싶은 마음들은 다 있을 거예요. 하지만 그렇게 하려면 사람의 본성을 거슬러야 됩니다. 움직여야 되고 실천해야 되고, 어, 눕고 싶지만 일어서서 움직여야 되니까. 어, 저도 마찬가지예요. 어, 사람의 본성은 편안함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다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후천적으로 만들어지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 매일 오 분의 힘을 믿습니다. 제 유튜브 채널의 main name도, 어, 하루 오 분입니다. 제가 업로드하는 영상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하루 오 분 시청하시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 있고요. 제 채널이 아니더라도 본인에게 도움되는 글이든 영상이든 오 분씩 성장하시는데 매일 투자하신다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 보는 것만으로도 사실 좋지만, 어, 실천하는 게 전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유명한 이제 논어의 첫 번째 구절이죠. 어, 하기시습지 불역이로. 어, 해석하자면, 어, 배우고 그것을 때때로 익히니 기쁘지 아니한가 라는 뜻입니다. 학생 때는 항상 뭐 학교 가서도 배우고 했지만 과연 성인이 된 지금 우리는 뭔가를 배우고 그리고 그걸 익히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배우는 거에서만 끝나지 않고 익히는 데까지 힘을 쓴다면 더욱더 재밌는 세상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도 영상을 만들 때 최대한 임팩트 있고 간결하고 관심을 끌 수 있도록 영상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언제 어디서나 어떤 것도 배울 수 있는 시대가 왔습니다. 어, 제가 아는 것들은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항상 겸손하고 배우는 자세로 채널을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작은 성공을 쌓다 보면 큰 성공이란 것이 다가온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제 개인적으로도 유튜브를 시작하는 게 굉장히 큰 도전입니다. 어, 현재 하고 있는 업과 유튜브를 병행하는 게 쉽진 않겠지만 꼭 이뤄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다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안녕!